어떻게 하이스 에블멜라이스들의 광고 스타일 Moloco 에스디케이를 추가할 때마다 직접 광고가 팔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증가하나요?
어, 네, 그 플러그인 감사합니다. 사실. 아, 어.
네, 아디바스 아이스바레자에스 회와 세와리가 모두 같은 결과였어요.
네, 그래서 다시 말하지만 Moloco처럼 우리는 이미 디에스피로서 주로 이 퍼블리셔들에게 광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에스디케이와 우리의 머신러닝 제품이 하는 일은 기본적으로 당신을 우선시하는 것입니다. 우리가 제공하는 광고는 직접 당신에게 가고 있으며 디에스피를 끄는 것은 아닙니다. 아니요, 그것은 여전히 우리의 가장 큰 수익원입니다. 이제 당신은 둘 다 얻고 있습니다. 에스디케이가 우선순위로 제공되고 다른 채널에서 디에스피 광고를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당신은 그 모든 수익을 합쳐서 얻고 있습니다. 그래서 상승 효과는 우리 에스디케이에서 직접 얻는 수익에서 나옵니다. 그것은 이미 Moloco에서 받고 있는 것의 추가적인 가치입니다. 그래서 당신이 팔에서 십오 퍼센트라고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저는 최대 이십 퍼센트, 아마도 출판사 파트너에 따라 더 많은 상승 효과를 본 적이 있습니다.